구월 사일인가? 구월 사일 일요일이군요. 예, 아우, 예. 어우, 잘 되네. 아, 배가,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원래 에너지를, 스태미나를 다 써가지고 배가 너무 고픕니다. 아, 맛있네. 운동하고 나서 먹는. 아, 아, 빨리 방송을 해야죠. 네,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허기만, 허기만 좀 채우고 한 숟가락만 더 먹어. 아유, 역시 운동을 하면 배가 고픕니다. 아유, 오늘 스태미나를, 네, 스태미나를 다 비웠습니다. 다. 야, 원래 뭐 다 비우는 게 정상은 맞긴 한데 <laughs> 스태미나 다 비우고 그 다음에 어, 클릭.
어, 클릭, 클릭. 오, 된다, 된다. 다 비우고 엑스피도 백칠십칠까지 채우고 스태미나를 다 태워가지고 그 다음에 어, durability 내구도도 오십삼밖에 안, 안 남았네요. 오십 이하로 떨어지면 이 채굴에 문제가 있는데 오늘 다 태우다 보니까 오십삼까지밖에 안 남았어요. 내일, 내일 하자마자 저 내구도 좀 올리고 그 다음에 채굴 시작해가지고 다시 레벨업. 이야, 레벨업 일곱 개만 있으면 되는구나. 네. 육 점 팔 개 정도. 어, 에스케이제트? 예, 모아서 해야 되겠군요. 네. 아, 스니커즈 NFT 채굴 결과 구월 사일 라이브 방송입니다. 오, 반갑습니다. 예, 아, 또 배가 <laughs> 어, 방금 하, 하자마자 방송, 아니, 아니, 운동 끝나자마자 들어와가지고 밥을 비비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어, 진짜 오늘 배고팠네. 아, 저녁을, 저녁 때 배가 좀 고파가지고, 아, 배가 좀 불러서 안 먹어도 될 줄 알았는데, 아, 안 먹어도 될 줄 알았는데 몇 분 했더라? 저거 구십오 분 다 해가지고 구십오 분 다 하니까 엄청 배고프네. 밤에 방송할 때 계속 밥, 밥 먹겠는데 보니까. 아, 아, 먹방은 아닙니다. 먹방은. 네. 먹방은 뭐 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먹방은 아닌데 <laughs> 먹방이 돼버렸네. 네, 공지사항. 본 방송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이 아닙니다. 네, 높은 가격 변동성 및 여러 요인으로 인해 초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으로 하셔야 합니다. 네. <laughs> 다들 네, 아시는 내용이죠. 음, 아, 오늘 뭐지? 태풍이 온다 그래가지고 오전에 좀 하다가, 오전에 자전거 좀 타다가 테스트 좀 해보고 영상 좀 찍고 그랬는데 오전에는 날씨 좋았죠. 비 안 오고. 좀 더 했어야 되는데 피곤해가지고 <laughs> 오전에 못하고, 오전에 뭐 많이 못하고 이제 오후에 좀 하려고 하다가, 예, 힘들어가지고 좀 누워있다가 저녁 먹고 해야지 하다가 나가자마자 비가 와가지고, 아, <laughs> 비가 와가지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가지고 우산 갖고 나갔습니다. 아유, 태풍 때문에 운동을 시간을 잘 맞춰야 한다. 아, 중요하죠. 예. 매일 매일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 시간 좀 맞춰야 되고요. 비 오면 또 운동 시간 맞추기가 상당히 어렵죠. 비 오기 전, 비 오고 난 후. 예. 이때 잽싸게, 예. 잽싸게, 어, 스태미나를 소진한다. 아, 이게, 네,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도 소진이가 나왔구나. <laughs> 아, 이거 스니커즈 방송하면서 소진이를 자주 만나게 되겠네요. <laughs> 반갑다, 소진아. 네. 비 오기 전, 비 오고 난 후 잽싸게 스태미나를 소진한다. 아, 그래도 좀 어려, 어렵죠. 비가, 비가, 아, 장마, 장마나 비가 많이 계속 올 때, 올 때는 우산을, 우산을 쓰거나 우비 착용. 예, 우비. 예. 엄청 덥다. <laughs> 엄청 덥다. 예. 아, 비 맞는 거보다, 네, 우비 입는 게 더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<laughs> 우비는 안 입는 걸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. 우산 쓰고 그냥 비 좀 맞고. 아, 근데 또 그거 있죠. 예. 신발이 이 젖으면, 어, 말려야 한다. 잘 말려야겠죠. 잘 말려야 한다. 안 그러면 냄새 난다. 네. 네. 어, 탈수기에 탈수 모드로 말리시든지, 음, 아, 예. 안, 안, 안 그러면 그, 그거 있죠? 뭐야? 어, 비 올 때 신는 신발. 뭐, 뭐라고 하지 이거? 어, 까먹었는데. <laughs> 뭐지?